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긴급방송을 한 이유가 지금 제 방송이 예약이 걸리지 않습니다. 예약이 걸리지 않아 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웹캠으로 지금 합니다. 지금 뭔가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정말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? 지금 네, 정승규님 어서 오십시오. 지금 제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이게 뭔가가 왜 지금 이런지를 모르겠습니다. 왜 이런지를 몰라가지고 지금 제 방송이 지금 잡히질 않습니다. 잡히질 않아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긴급 방송을 하니까요. 지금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지금 저 이 상황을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저기서 이렇게 탄압을 하고 이렇게 방송을 못하게 하겠습니까? 지금 방송이 거의 30분째 시도를 제가 휴대폰 이제 그 방송 예약을 하지 않습니까? 예약 자체가 걸리지 않아 가지고 제가 하니까요. 오늘 가급적이면 댓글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댓글을 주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지금 요것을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안 되면은 이따 뭐 하겠지만 지금 방송이 예약이 안 돼 버립니다. 예약이 계속 지금 실패를 하고 있거든요. 왜 지금 이런지를 모르겠습니다. 지금도 제가 시도를 해보는데요. 방송 예약이 지금 안 돼요. 안 돼서 지금 현재 웹캠으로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되면은 이게 뭐 할 건데 왜 이게 오류가 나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근데 아예 안 되고 있습니다. 안 되고 있어가지고 저장 지금 실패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